고등학생 때 일이다. 5월 말에서 6월 초쯤인가 장마철로 접어들면서 비가 오는 날이 많은 때였다. 그날도 아마 아침 뉴스에서 비가 많이 올 거라는 일기예보가 있었던 것 같다. 점심을 먹고 오후 시간은 반 이동 수업이었다. 예체능 수업이었던 우리는 3반 교실로 이동했고 교실에 도착한 아이들은 한 명씩 짝을 이루어 앉기 시작했다. 반 정원이 홀수 인원이기도 했고 반장이었던 난 교무실을 다녀오느라 조금 늦게 들어온 탓에 결국 혼자 앉아야 해서 옆자리는 비워져 있었다. 5교시 수업 종소리가 울리기 시작하자 갑자기 하늘에서 천둥이 치기 시작하더니 굵은 빗방울이 떨어졌다. 더위 때문에 열어둔 창문으로 빗방울이 새어들어올 정도였다. 얼른 창문을 닫았는데 먹구름이 새까맣게 하늘을 뒤덮었다. 교실 분위기는 이미 칙칙했고 학생들의 기분은 붕 떠 있었다. 수업이 될 리가 없었다. 그러자 아이들은 무서운 이야기를 해달라며 선생님을 조르기 시작했다. 간혹 흥미로운 이야기를 자주 해주셨던 선생님이기도 했고 우중충한 날씨에 무서운 이야기는 또 하나의 추억이 아니겠냐며 결국 선생님은 포병으로 군복무하시면서 겪은 이야기를 해주셨다. 내가 훈련병 생활을 마치고 자대 배치를 받은 지 얼마 안 되었을 때였어. 밤에는 초소에서 근무를 서거든? 대개는 신참하고 선임이 한조가 되어서 근무를 서게 되는 거야. 아마 그날도 이맘때였던 것 같아. 비가 많이 내리고 바람이 거세게 불었어. 새벽 1시쯤 되었나? 요즘 젊은 친구들은 모르겠지만 그때는 야간 근무를 서면 꼭 선임이 옆에서 잠을 잤어. 누가 오면 빨리 깨우라고 시키거든. 그런데 그날은 선임이 한마디를 덧붙이더라고. 오늘같이 비 오는 날은 이상한 것이 자주 보이니까 정신을 똑바로 차리라면서. 그 말을 들으니까 이제 막 자대 배치 받은 나는 겁났지. 농담이겠거니 생각하고 근무를 서고 있었는데 깜빡 선잠이 들었어. 그때 앞에서 바스락 소리가 났어. 소리가 나는 쪽을 바라봤는데 비바람이 불고 한밤중이라 어두워서 잘 안 보였어. 한 20m 전방에서 희끗한 것이 보였다 안 보였다 하는 거야. 한참을 지켜보고 있었는데 긴장한 나머지 가슴이 콩닥콩닥 뛰기 시작했지. 무서워서 옆에서 자고 있던 선임을 깨워서 불빛이 보이는 곳을 가리켰어. 그것을 본 선임도 긴장을 했는지 저게 뭐냐며 내게 묻더라고. 그리고 희끗한 것이 선생님이 말을 이어가려 했을 때 갑자기 번개가 교실 안을 환하게 비추었다가 사라지더니 이내 천둥이 치기 시작했다. 아이들은 놀라서 소리를 지르기 시작했다. 우리는 선생님의 이야기에 흠뻑 빠져 있다가 그 희끗한 것의 정체가 드러나려는 순간에 천둥이 쳐서 다들 기절초풍하며 놀랐다. 한동안 소란스럽다가 상황이 조용해지자 우리는 선생님께 다시 이야기를 해달라고 졸랐고, 선생님은 아까와는 다른 표정과 목소리로 우리를 쭉 둘러보더니 이야기를 시작하셨다. 좋아! 하지만 너희 중 누구도 이 다음부터의 이야기를 듣고 후회하지 말아라. 선생님의 말이 끝난 순간 교실 한쪽에서 누군가가 그만! 이라고 귀가 떨어져 나가게 소리를 질렀다. 아이들은 깜짝 놀라며 소리가 나는 쪽을 일제히 바라봤다. 그리고 짧은 정적 속에서 3초 정도 시간이 흘렀을까? 내 앞에 앉아있던 친구와 교탁에서 이야기를 하시던 선생님이 동시에 질린 얼굴을 하고 소리를 지르며 교실 밖으로 뛰쳐나가는 것이었다. 그때 만약 앞쪽에 있던 친구만 교실 밖으로 뛰쳐나갔다면 크게 놀라진 않았겠지만 선생님의 공포에 질린 표정과 놀라서 뛰쳐나가던 모습에 교실에 있던 우리도 무서워져서 우르르 빠져나가기 시작했다. 나가면서 넘어지고 깨지고 난리도 아닌 모습에 더 심각함을 느꼈던 순간이었다. 모두 교실을 빠져나와서 복도 중간에 있는 계단으로 내려갔고 1층 로비에 다다라서야 하나 둘씩 제대로 빠져나왔는지 서로 얼굴을 살펴보기 시작했다. 어느 정도 상황이 진정되고 학교에서는 무슨 일인지 수업을 끝내기로 했다. 학생들은 그대로 집으로 돌아갔고 다음날 등교했을 때 학교에 떠도는 소문은 충격적이었다. 끼리끼리 모여있던 아이들 틈에서 평소 조용하고 말수가 없었던 친구가 말했다. 어제 말이야, 교실에서 그만이라고 소리쳤던 거 있잖아. 작년에 선생님이 어제 해준 같은 이야기를 듣다가 심장 발작을 일으켜 병원에 입원했다 죽은 우리 학교 1년 선배였대. 갑자기 뛰쳐나간 선생님은 무서운 이야기를 하던 중에 작년에 죽은 학생을 보게 된 것이었다. 선생님이 학교 측의 상황을 전달했기 때문에 수업이 중지되었는지는 모르겠지만 중요한 건 선생님이 오늘 학교에 나오지 않았다는 사실과 선생님과 함께 뛰쳐나갔던 내 앞자리에 앉아있던 친구도 학교에 나오지 않았다는 사실이다. 그리고 함께 교실에 있던 아이들 중 죽은 그 선배의 이야기를 들었던 애들은 없었기 때문에 학교는 한동안 이 이야기로 어수선할 수밖에 없었다.
근데 그거 알아? 어제 우린 3반에서 수업을 들었잖아. 그리고 분명 반장 옆자리 하나가 남아있었잖아. 근데 놀래서 다 같이 뛰쳐나갈 때 제가 나오면서 봤는데 반장 옆에 누가 앉아있더래. 근데 아무도 모르고 있었던 거야. 심지어 반장조차. 이야기를 듣고 있던 난 소름이 돋았다. 전혀 내 옆에 누가 앉아있다는 걸 못 느꼈기 때문이다. 그리고 문득 어제 기억의 한 부분이 머릿속에 스쳐 지나갔다. 갑작스럽게 일어난 일이라 모르고 있었는데 반 아이들이 교실 밖으로 뛰쳐나가기 전에 소리가 났던 방향을 쳐다볼 때 그때 아이들의 눈이 일제히 나를 보고 있었다는 것이다. 나는 그 죽은 선배와 함께 앉아 있었던 것이다. 마치 옆에 아무도 없었단 듯이.